안녕하세요. 이애란티비의 이애란입니다. 장세율 대표님을 모시고 또 북한의 내부 상황들을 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방송을 쉬었죠. 그 유튜브 코리아의 탄압으로 말미암아 <laughs> 방송을 쉬게 됐는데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한 주간 동안 또 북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애청자들께서 상당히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모시고 예, 그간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김정은의 경제 사정이 장난이 아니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특히 돈 가뭄에 들었다는 소문이 자자하던데 어떻습니까?
아, 뭐 실제 이게 북한 그 내부 경제는 좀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예, 이게 좀 다르죠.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어, 뭐 주는 것만큼 먹고 어, 뭐 여태까지 이제는 그런 통제 속에서 뭐 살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크게 뭐 비교할 나라도 없고 이제 내부 국민들 같은 경우 그러죠.
괜찮은가요? 예. 예. <laughs> 비교할 나라도 없고.
그래서 지금 북한에서 가장 강력하게 아, 지금 몰아붙이는 게 한국산 물품, 한국에 대한 문화 콘텐츠.
예. 음.
이게 왜냐면 솔직히 말해 이게 한국 콘텐츠가 들어가면 문화 이제 영상들이 들어가면 한국과 자신과의 어떤 대비, 상대적 비교를 하거든요.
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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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런 비교를 통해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되고, 아, 이게 사회주의 제도가 이게 안 좋구나.
아, 그렇군요. 예.
야, 지금까지 뭐 석구병돈 뭐 남조선 사회라고 했고 뭐 거지들이 뭐 둑실둑실 한다더니만 아, 이거 완전히 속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전에 우리가 방송을 했지만 아, 일단 반환, 이게, 이게 한국의 공산품이란 공산품은 자기가 쓰던 이제 면도기까지 십 년을 썼다 해도 뭐 사정 없습니다.
네.
집에 한국산 물품을 두지 말라.
음. 그러니까 완전히 그럼 지금 반한 그, 아, 그러네요.
그렇죠. 이 백여의 상, 뭐 한국 상품, 예,
한국산, 그러니까 이, 한국에서는 일본 상품 배격 운동을 했는데 북한에서는 한국 상품 배척 운동을 지금 하고 있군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예, 어디 가면은 진짜 김정일 시대의 선물로, 그러니까 그 뭐 육일오, 예, 예, 그 남북 육일오 공동성명 그 채택을 하면서 그때 남북 간에 오간 물건들이 많아요.
<laughs> 어. 예.
그래서 아, 뭐 대부분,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렇게 북한에서도 이제 전통으로 어, 좀 이게 나오는 그런 건데, 이게 필수품들 거기에도 조선족이 있고 뭐 이래 하는 그, 그런 것들인데 대부분 어, 보면은 무슨 이게 예술 단원들에게 주는 무슨 그런 아, 이게 그 뭐 놀이 있잖아요.
그 어떤 건가요? 어. 예, 예.
전통놀이.
어,
그러니까 이게 뭐 군에, 군에도 있고 한국에서 이번에 그 뭐가 가장 뭐 아쉬웠다고 하는가 하면 사람들이 이게 널뛰기 하는 거를 한국에서 선물을 했는가 봐요, 그때.
어. <laughs> 진짜요? 그런 것도?
예, 그래서 이게 한국이 아, 그때 교회가 좀 이게 북한에는 많이 발전이 됐는데 그 교회 시설도 그게 공중분해를 예, 예.
어, 겨예, 겨예. 예, 그러니까 서커스.
서커스, 예, 말하자면은 아, 그렇구나.
잘못 들으면 교회인 줄 알겠어. <laughs> 어, 겨, 서커스.
예, 이게 거기서는 이제 서커스를 예, 예, 거기서는 이제 교회 종목이라고 하는데 아, 일단 이런 서커스 종목들 한국 분들이 어, 보건대 기량들은 좋은데 그게 장비나 설치나 이, 예, 뭐 전등이요, 그리고 모든 음량 설비요.
어, 겨예. 예, 예, 맞아요. 북한 이거 위험하잖아요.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음,
그래 이게 무슨 말이 있었는가 하면 그때 아, 지원을 해주겠다고 이제 문화 장비들이죠.
음.
근데 그런 거를 북한에서는 또 군부에다 빼돌려서 아, 전략 자산을 너희 주지 않았냐 막 이렇게까지 또 구설수에 올랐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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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일단 그때 뭐 일, 문화 교류를 하면서 문화인들에게 선물했던 그런 뭐 널뛰기라든가 이 미디어 장비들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뭐 카메라 내지는 무슨 이게 그런 좀 이게 장식류 이런 것들도 있고, 근데 이거를 백 퍼센트 다, 다 나라가 불태워라 했다는 거예요.
어, 어.
이게, 이게 정말 김정일이 알면은 땅속에서 진짜 벌떡 일어나서 아 정말 노발대발아 그런 일이거든요.
그럴 정도로.
예.
어,
그래서 김정일의 어떤 사적으로 쳐야 되는 뭐 남북 관계의 어간 중요품들까지도 없애라.
음, 음.
예.
어떻게 보면 김정은이가 김정일의 아버지의 족적을 완전히 그 지워버리려는 그런 걸로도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죠. 예전에 우리가 지금 한국 상품 어, 배척운동 한다 우리가 얘기를 했고, 이 원인을 어, 지금 현재의 그 이 북한 주민들이 어, 느끼는 어떤 박탈감에 더해지면 어, 진짜 걷잡을 수 없는 이게 진짜 한국에 대한 동정, 에, 그런 사랑으로 몰아갈까봐 어, 모든 적선의 문화 콘텐츠든 물건이든 다 없애자 이렇게 한 것이고요.
배척운동. 음, 예, 음, 음, 아,
지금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사는가 하는 것을 좀 들여다보면 뭐 어떤 방송들에서는 뭐 고난의 행군 때보다 더 힘들지 않냐.
음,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제 국가의 뭐 재정 상황을 놓고 보면 그때 못지않게 그, 그때보다 더 악화된 거죠.
음, 아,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북한을 들여다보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어.
북한에는 그 사회주의 경제 시스템 외에 별도로 어, 존재하는 그런 경제가 있어요.
왜요? 제삼 경제.
제삼 경제. 예, 그래서 이게 아, 그렇죠.
일 경제 말고 이 경제가 군사잖아요.
예, 군사고 삼 경제가 시장 경제거든요.
제삼 경제가 시장경제.
그래서 이게 북한이 공식적인 통계도 없는 시장 경제가 아, 거기에는 현존해 있죠. 그 북한에 들어갔던 사람들도 알지만 북한에서도 그렇게 뭐 이게 자기네가 비공개로 한다고 해도 이제는 탈북민들도 많고, 어, 북한에 들어가서 실제 뭐 그 촬영, 촬영을 한 그런 이 외국인 기자들, 그분들에 의해서 이제는 많이 노출이 되는데, 자, 이게 사회주의 경제와는 별개로 어떤 이게 자본주의 시장 경제와 유사한, 아, 그런 이제 자유 경제가, 아, 삼경제로 자리 잡고 있죠.
음. 음. 네. 네. 음. 비공식 경제라고 말을 해야 될 거예요. 아마도 비공식 경제. 예, 비공식 민간 경제죠. 비공식이니까 합법적이진 않고 완전히 불법이라고 보기에도 그래요.
네.
왜냐하면 나라가 통제를 못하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반합법 같은 그런 어, 삼경제가 지금 있기 때문에 삼십 년이죠.
그렇죠.
삼십 년 동안 북한이 그 정말 극심한 아사 그런 상태에서도 지금 국민들, 북한 주민들이 살아남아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북한 그 권력을 현재까지 유지시켜준 그런 역할을 했겠죠.
네.
그런데 지금 이 삼경제가 흔들립니까, 그러면?
그렇죠. 그 지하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금융이죠. 말하자면 개인 자본이죠.
금융, 아, 예.
예.
돈주, 그때 왜 돈주들을 다 뭐 전쟁 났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뭐 최악의 위기 상황이라고 해야죠.
음,
전에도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아, 북한이 지금 김정은이, 아, 국가 금융권 그리고, 아, 사회주의 경제 체제를 되돌리기 위해서 시장을 지금 흡수를 하는, 아, 시장을 사회주의 경제 관리 원칙에 맞게끔 국가들의 독립 채산제, 아, 상, 거기 이게 직매점으로 공장기업소의 상품 거래소로 지금 바꾸려고, 어, 시장을, 어, 지금, 예, 장악에 들어간 거죠.
네. 아, 예. 음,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국가 기업에 적을 건다든가, 그리고 이제 대리, 뭐 자기 아들이라든가 딸이 거기에 들어갔으면 거기에 상업반에 적을 걸고 엄마한테 그, <laughs> 아, 이제 명패를 주면 그 명패를 가지고 어, 예, 대리장사를 하는 이런 형태의 시장, 시장 흐름이, 어, 있죠.
뭐, 예. <laughs> 대리장사를 해주는 거, 예.
근데 이게 지금 국가에서 시장 장악을 함에, 어, 가장 이제 서, 우리가 그 봐야 되는 거는 돈이 어떻게 움직이냐, 국가로 진짜 움직이냐, 국가가 이 기본 목적이 시장 금융을 일단, 아, 사회적 경제 금융으로 흡수를 하기 위한 거잖아요. 이게 자본주의, 아니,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아, 경제의 어떤 흐름을 보려면 무조건 주식 움직이는 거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상식이거든요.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냐 보면은 아 이게 경제 방향, 요 향후 뭐 발전 방향 같은 거를 우리가 어, 예언할 수는 있는데, 북한 같은 이런 사회주의 경제에서는 그 방향을 보려면 뭘 봐야 되는지 압니까?
예. 음. 음.
정책을 봐야 돼요. 노동당의 경제 정책 어떻냐?
음.
자, 지금 현재 아, 개인들의 재산 무상벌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시장권, 시장권을 장악을 했던 돈주들 아, 진짜 강탈하고, 일단 이제 총칼을 빼들었잖아요. 이게 바로 북한의 새로운 경제 정책인 거죠.
예.
다음 거기에 대응을 해서 시장 상인들도 어떤 새로운 어떤, 예, 대책을 세워야 되잖아요.
대책을 세우겠죠. 예.
이번에 참 이게 아이러니한 이런 문제들, 그리고 사형까지 지금 예, 예, 사형 선고까지 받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그래도 국가의 경, 뭐야, 그 경제 관리직에 있는, 그래도 한, 함경남도에서 일어난 일인데, 예전에 김정일 때 왜 사금융권을 해치지 못했냐, 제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음. 사형? 음. 네.
아, 그 사금융권의 지금 거두들이 누구냐?
<laughs>
다 권력과 이제 결합된 항일투사 자녀들, 그 후손들, 뭐 친척들, 어, 김씨 가문의 어떤 친척들이 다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사실 북한만큼 정경유착이 확실하게 잘 돼 있는 나라가 없죠.
아, 그럼요. 예.
예.
근데 이제 일단은 뭐 대를 물려서 김정은이 한테까지 왔는데, 어, 야, 내가 어, 할아버지 때 그, 뭐, 뭐, 그 친구들까지 내가 봐줘야 돼?
예.
어, 내가 금융 좀 지원을 해라.
예.
그래서 김일성, 김정일 기금이라고 했거든요. 그게 그 기부금을 많이 냈죠.
예. 많이 낸 거 아닌가? 예.
근데 말입니다. 아, 실제 이런 돈주, 북한의 대부들은 아, 자기 그 소유 재산에 비하면은 정말 별거 없는 다.
예.
네.
규모를 너무 조금 냈다.
그 타산이 바로 김정은의, 예, 타산인 거예요. 아니, 정말 이게, 이게 생각이 바뀌네. 그 못 사는 아득바득 벌어서 정말 이렇게 그 사는 사람들은 전 재산을 기부를 하고, 어, 뭐 이런 게 많은데, 그 전에도 저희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음. 음.
그 상업관리부가 이게 이 상업부가 아, 지금 시장을 장악을 했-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전액을 아, 기부를 한 여성한테 그 구역에 어, 상업관리소장을 맡기고, 그 전액 기부한 자금을 자, 너희 이게 구역에 자산으로 써라.
네.
그리고 거기다가 탑차를 비롯해서 이게 운송수단까지 김정, 이게 뭐냐면, 어, 돈주들을 교양일, 교양하기 위한 어, 뭐 해결책이죠.
음.
자, 너희들 돈 많다고 절대 욕하지 않을 테니까 일단 내라.
네. 음. 음.
내면 이렇게 기용도 하고, 어, 국가에 정말 책임적인 일자리도 주겠다 했는데 웬걸 뭐 이게 소리는 없지.
네.
이번에 지금 그 일단 검찰에서 밝힌 건데요. 돈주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돈주들에 관해서 이 협박용이잖아요. 너희가 돈을 안 내면 어, 수사를 한다.
음.
수사를 해서 하기 시작을 해, 하면 그때는 너희가 결심을 해도 이미 늦는다. 너희는 남은 감옥행이다. 애국주의, 이런 이게 사회주의, 어, 애국주의를 발휘해서 일단 너희가 기부를 선택을 하면 그거로 모든 게 끝나지만, 아, 우리 수사가, 우리 수사망이 동원이 돼서 그거를 밟을 때는 늦는다.
음. 음.
이런 이제 협박을 했죠.
아, 이젠 협박까지 하는군요.
예, 그랬는데도 돈이 움직이질 않죠. 이게 사금융권이라는 게 이 그렇게 권력하고 유착이 대단하니까 뭐 설마 야, 나, 나, 나를 건드려?
근데 화폐개혁을 할 조짐은 없나요? 근데 다 달러를 갖고 있기 때문에 화폐개혁을 해도 <laughs> 필요가 없겠네.
아유, 아, 그럼요. 이게 뭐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습니까, 일단.
어, 예.
음.
요즘은 북한 돈은 뭐 거의 북대기 수준이라.
아, 그거보다도 잡아봅시다. 이게 북한에는 돈주들이 그 좀 여러 가지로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 이제 사금융권에서 돈을 많이 끄는데, 아, 북한도 국가보다도, 그러니까 국영기업체는 여기로 말하면 그 뭐랄까, 어음, 어음이랄까?
예. 음. 예.
예, 증표 형태로 어, 국가금융으로부터, 예, 어, 이제 돈을 빌려서 그거로 어, 국가 기업들은 그거로 통해요.
여기 말하면 어음이죠. 어음. 예.
그러니까 일단 자, 자본이 없으니까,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현찰 안 움직이고 그 종이로 행표라 그런다. 행표.
예, 맞아요. 행표.
행표. <laughs>
예. 그래서 행표를 통해서 어, 이제 운영을 하는데, 이제 국가 기업들 간에도 이 행표보다도 현찰이 있어야 종업원들을 먹여 살리고, 국가에서 이거는 정상적인 공급이 이루어질 때, 뭐 식량 공급이라든가 뭐 이런 게 이루어질 때 가능한 경제관리지, 이 도저히 안 맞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안 맞죠. 안 맞죠.
그러면 이게 행표, 자, 천만 원짜리 행표가 시장에 나가면 백만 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카드깡 하는 것처럼 <laughs> 그렇게 되겠지.
예. 그, 그, 그렇죠.
예.
이게 북한에는, 어, 돈주가 되려고 하면 우선 그 권력 기관과 어, 예, 협원을 해야 돼요.
어, 이게 밀착이 돼야 되겠.
밀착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많은 탈북민들이 얘기를 했지만 그 짝에서 진짜 뭐 벤츠 막 두 대, 석 대 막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거 있잖아요.
음.
그렇다고 그 개인 재산으로 등록된 건 아니고, 어, 뭐 이 국가의 이런 편의봉사 시설망에 등록인, 등록된 차량이라 할지라도 뭐 개인 거죠.
국가에. 음.